카테킨 성분의 경우에는 이 초록색 잎사귀에도 많이 들어있지만요, 꽃이나 씨앗에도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녹차 꽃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?
아니, 녹차 하면은 그냥 이렇게 되게 파란 반만 이렇게 보이지.
없어.
녹차 꽃 어떻게 생겼어요?
네.
흰색일까요? 조그만 꽃 어떤?
제가 그래서 사진을 한 장 준비했습니다.
궁금하네요.
녹차 잎만 봤네요, 늘.
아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아, 너무 예쁘다.
예쁘죠?
너무 예쁘다.
너무
예쁘죠? 네네.
네.
이 녹차꽃의 경우에는 가을에 대략 10월에서 11월경에 개화하는데요. 이 꽃하고 잎을 말렸다가 차로 음용하면은 그 향기가 정말 은은하고 좋다고 합니다. 또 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꽃이라든지 이파리 모두에 수용성 식이섬유 그리고 카테킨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요. 대사증후군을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실제 이 고지방 식이를 먹은 흰쥐를 대상으로 4주간 녹차 카테킨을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렇게 실험을 해서 검사를 해봤더니 이 카테킨을 고지방 식이에 함께 섭취한 군이 고지방 식이만 한 쥐보다 혈중 지방이라든지 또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이런 것이 낮아졌고요. HDL 콜레스테롤은 증가한 것이 확인이 또 되었습니다.
자, 교수님 말씀에 더 첨언하자면 동의보감에서 녹차의 성질은 조금 차고 그 맛은 달고 쓰면서 독이 없는 식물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성질이 쓰고 차다는 건 한의학적으로 기운을 밑으로 내리게 한다는 뜻인데요. 기운을 밑으로 내리게 하기 때문에 체한 음식을 잘 소화시켜줍니다. 또 머리와 눈을 현대인들이 많이 쓰잖아요. 이 머리와 눈에 몰린 탁한 기운을 밑으로 내려줘서 머리와 눈을 맑게 하는 결과를 나타내고요. 또 오래 마시면 체내의 지방을 분해해서 사람을 마르게 한다고 했기 때문에 대사증후군, 특히 늘어나는 뱃살과 쌓이는 내장지방, 중성지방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한테 딱인 식재료라서 오늘 소개해봤습니다.
실제로 이 카테킨이 지방을 분해시키는 근육의 능력을 키우고 근육이 에너지원으로 지방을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증진시킨다는 연구 또한 있는데요. 이 카테킨이 풍부한 녹차 음료를 3일간 섭취한 후 운동 효율을 분석한 결과 섭취했을 때 지방연소량이 더 높게 유지되는 것을 확인하기도 했고요. 또 비만 여성 총 27명을 대상으로 카테킨 음료 섭취와 운동을 병행했을 때 중성 지방, 체중, 총 콜레스테롤이 감소한 것을 확인한 논문도 있습니다.
그렇다면 어 박사님, 이 녹차를 마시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운동 효과가 더 배가 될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해도 되겠습니까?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
오,
운동 안 하시는 형님께서 또 이렇게 <laughs> 운동하실 것 같이 말씀을 하시니까.
그 얘기 왜 해?